한정혜 선생님 모셨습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?
네, 또 초밥인데 또 비빔 초밥이라고.
네.
네, 아주 그림도 이쁘고요.
<laughs> 그림도 이쁘고요.
네.
역시 저 초밥도 먹는 방법이 여러 방법이 있어요.
아, 네.
그래서 저희들이 김 같은 거 만다던가 뭐 생선 얹어 잡수는 걸 많이 하시는데 이 비벼 잡수는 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, 일반적으로.
네. 네.
그래 한국식으로 내가 말을 붙이니까 비빔초밥이 되는데 아주 재밌어요.
네. 네.
네.
우선 재료 알아보겠습니다.
네. 오늘 비빔초밥의 재료가 쌀 세 컵에 물 세 컵 반, 달걀 세 개, 다진 쇠고기 백오십 그램, 껍질콩 오십 그램, 김 한 장, 식초 네 큰술, 소금이 한 작은술, 설탕이 두 큰술 삼분의 일, 간장이 한 큰술, radish.
네. 어떻게 만드는지 아주 궁금하고 맛도 궁금합니다.
<laughs> 우선 밥부터 해야겠어요.
네. 아, 네.
지금 제가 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밥을 안 쳤더니 꼭 적당히 밥이 된 것 같아요.
네.
그럼 밥에 들어가는 그 양념을 마련해야겠는데 조그마한 그릇 하나 주시면 양념을 좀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요거, 요거면 될까요?
네, 됐습니다.
네.
식초를 아까 네 숟가락, 설탕이 두 숟가락하고 반인데 이렇게 해서 설탕을 하고 그 다음에 어, 설탕 두 숟가락에다 식초 네 큰술, 소금이 한 작은 술이니까 한 작은 술은 큰 숟가락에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삼분의 일 정도 넣고 다음에 식초를 하나, 네, 둘, 셋, 넷 이렇게 식초가 많이 들어간 초밥은 식초나 음식의 부패를 방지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초밥은 쉬질 않아서 봄철에 자칫 밥이 쉬기 쉬운 때 초밥을 만들어서 멀리 나들이 가신다든가 그러셔도 전혀 관계가 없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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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히 초밥이네요. 식초가 많이 들어. 네. 아. 네. 네. 네.
이제 아, 밥이 참 잘 됐는데요.
네.
밥을 푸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그냥 보통 밥하는 것 같으시죠?
글쎄, 네, 보통 밥인데 밥알이 오돌오돌하게 아주 밥을 너무 질척하지도 않고 너무 또 그 되지도 않게 그걸 잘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초밥은 밥이 잘 되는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밥 잘하기 위해서는 쌀도 좋은 쌀을 준비해야 됩니다.
네. 네. 되지도 않고. 네. 네.
이렇게 해서 밥을 펐는데 이렇게 수북하게 퍼놓고 수북한 밥에다가 이걸 잘 저어가지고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세요.
네. 식초, 설탕, 또 소금 들어간.
소금, 즉 말하면 뜨거운 밥에다가 이 식초물이 빨리 흡수가 돼서 밥이 식기 전에 뜨거운 그 자체가 빨리 흡수력이 있으니까 빨리 흡수가 돼서 흡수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빨리 또 식히는 과정을 거쳐야 질척하지도 않고 오돌오돌 하면서 밥이 반들반들반들하죠.
네. 네. 아. 네. 네.
그래서 제가 부채를 좀 준비했어요. 이런 부채가 있으면은 조금 저어주시겠어요?
네.
네.
아유, 새콤하고. <laughs> 네.
새콤한. 아까 식초가 네, 네 큰술이 들어가니까 아주 굉장히 쉬어서 못 잡수는 맛이는데 그 정도래야만이 그래도 감칠맛이 아, 이미 저 식초를 제가 이렇게 그쪽으로 <laughs> 붙여서 그러시겠
네. <laughs> 다음부터 주의하세요.
네, 정말 그래요. 저 사랑하는 분이 앉아 계시는 쪽으로 <laughs> 하시고.
<laughs> 네.
네, 이렇게 해서 다 이게 저 나무 아닙니까?
지금 식초물. 네.
나무에다 하면요 수분이 흡수가 되니까 이 밥이 질척하질 않지요.
네.
이렇게 해서 이걸 먼저 해서 밥이 적어도 체온 정도 따뜻할 때까지만 이렇게 하면은 다 흡수가 되죠.
네. 아, 네.
그럼 이거 미리 만들어 놓는 거니까 미리 만든 밥을 깨끗한 면 주머니 물에 축여서 꼭 짜가지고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밥이 마르질 않죠.
네. 아, 축축하면서도 알맞은 온도.
네, 네, 이제 이거는 마련됐습니다.
네.
그럼 이제 소고기도 양념을 해야 되겠고 또 푸른색도 달걀도 다 준비가 돼야 되겠는데, 우선 불을 켜서 프라이팬을 좀 뜨겁게 만들고 소고기 백오십 그램인데 이 백오십 그램 소고기도 또 양념을 해야죠.
넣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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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리가 불고기, 우리가 보통 일본 분들은 초밥은 일본이라고 그러잖아요.
네.
그 우엉이나 아니면 연근이라든가 그 막 바고가리 같은 거 쓰는데, 저는 지금 오늘 한국 사람 식성에 맞게끔 그렇게 소고기를 넣는 게 더 맛이 좋고 저희들이 즐겨 하니까요.
아, 네. 네.
설탕을 조금 불고기 같이 하세요. 그러시면 됩니다.
네.
백오십 그램이니까 설탕을 적은 술 하나 넣고, 아이고 이거는 토마토 케첩이 들어가 있어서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간장을 어, 보통 육백 그램이 네 숟가락 하니까 백오십 그램이기 때문에 한 숟가락 반 정도를 간장을 넣고요. 그 다음에 마늘 다진 거 조금, 역시 우리가 먹는 거니까 우리 입맛이 맞아야 되잖아요.
네. 네. 네.
파도 좀 넉넉하게 넣고, 그 다음에 깨소금을 좀 넣고, 고기니까 후추도 좀 넣고, 또 술을 좀 넣어서 좀 더 맛있게 한다던가, 이렇게 해서 밑간을 이렇게 하지요.
네. 네. 고기는 다져 놓은 고기네요.
다져놓은 고기.
네.
이럴 때는 그 덩어리 고기를 금방 다지는 게 맛도 더 좋지만은 또 우리가 고기를 살 때 일주일분은 냉장고에 있으니까요. 한꺼번에 사셔도 다진 고기는 몇 그램 정도, 또 그 덩어리 고기는 우리 일주일 동안 얼마 먹겠다, 이런 예산이 드-, 되면은 그렇게 사다 냉장고에 넣으시면 되는 거죠.
네. 네. 알뜰한 주부. 네.
<laughs> 이제 이것이 마련됐는데, 아, 뜨거워졌어요.
네.
아주 적당히 뜨거워져서 기름을 조금 두르고, 그럼 고기를 넣어서, 고기가 아주 그 다진 고기를 하더라도 이렇게 양념을 해 볶으면 서로 덩어리가 지는데, 덩어리가 지지 않게끔 잘 수저로 이렇게 눌러서 서로서로가 각자가 이렇게 그 다져진 고기이기 때문에 떨어지게끔 잘 이렇게 볶아주세요.
네.
네, 센 불에서 재빨리, 재빨리 볶으면은 아 좋습니다.
네.
센 불에서 재빨, 재빨리 볶으면 국물도 나오질 않고 이렇게
아.
소고기는 날로도 먹는 건데 이럴 때 센 불에서 빨리 볶으면 아주 어떤 부분의 고기든 연하고 부드러운데 약한 불에다 오래오래 볶아놓으면 질리고 국물이 많이 흘러나와서 단물이 빠지고, 그래서 이렇게 빨리 하면은 아주 국물도 없이 양념이 다 흡수가 되면서 고기가 연하고 더 맛있고.
네. 네. 아. 네. 네.
네, 오늘 볶는 것은 요거 한 가지로 좋겠어요.
양념한 소고기 다진 거.
네, 네,
네. 센 불에다가 순식간에 볶아 놓고.
그렇습니다.
네.
밥 했고 소고기 했고, 그 다음에 푸른색은 나물을 좀 하겠는데 지금 저, 어, 껍질 콩을 그 준비하도록 했습니다만은 껍질 콩이 다 아침에 나가면 없는 경우도 있어요.
네. 네. 네.
또 저희들은 이제 그 겨울에도 있는데 없는 경우도 있어. 그럴 때는 푸른 야채를 쓰면 되니까 이런 응용하는 것도 그 제가 껍질콩 했다 그래서 아이고요 껍질콩이 없으면 요리를 못하겠네 이러지 마시고 푸른색을 넣으면 되는 거죠.
네. 네.
그래서 조금 일 센티미터 정도 시금치를 했습니다.
시금치. 네.
일 센티미터 길이로 데친 것을 잘라서 우리가 나물 할 때는 좀 한 사, 오 센티미터를 하는데 좀 일 센티미터를 잘라서 그래서 파랗게 무친 시금치를 우리식으로 깨소금도 넣고 다진 파도 넣고 이러고 무치려고 그래요.
네. 네.
간장을 조금만 넣고 그 다음에 깨소금, 참기름, 깨소금, 또 파 다진 거 좀 하고요.
네.
그 다음에 기름을 조금 넣어서 맛을 내고, 이제 이런 건 조물조물하게 좀 주물러야 그래도 맛이 나질 않아요?
네, 말씀하세요. 네.
네. 그래서 너무 짜지 않게 밥 자체도 간이 돼 있으니까 가볍게 이렇게 주물러서 여기다가 한 접시 다 골고루 이렇게 마련해 놓으면은요, 부엌에서 이거 하시는데 그릇을 여러 개를 겹-, 겹쳐 놓지 말고 아주 단순하게 깨끗하게 하면서도 다 할 수 있는 거지요.
네. 네.
이렇게 해서 시금치가 됐으니까 다음에는 이제 노란색으로 달걀을 좀 이렇게 마련해 봤는데요. 노란색 달걀을 그 옅게 붙인 달걀 지단이지요.
지단. 네.
항상 우리가 지단을 하니까 네, 이것도 너무 길게 하지 말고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해서 할 수 있는 대로 가늘게 하면 더 예쁘겠어요. 비비기도 좋겠고요. 저희 나라의 비빔밥은 달걀을 그 뭐 지단도 붙이기도 하지만은 뭐 후라이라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한 덩어리 붙여서 넣는데 이렇게 해서 가지런가지런 이렇게 준비해 놓고, 네, 여기 김도 제가 이렇게 한 삼 센티미터 길이로 가늘게 미리 썰어봤지.
네. 네.
검은색 김, 노란색 계란. 아, 또 한 가지 붉은색이 그러니까 아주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래서 오늘은 아주 정석이라기보다 쉽게 하는 방법.
네.
그래서 라디쉬가 지금 한창 많습니다. 맛도 좋고요.
네.
이리 조그마한 그 붉은 그 무인데 이것을 채쳐봤습니다. 봄철에 이것을 조금 다른 보통 무보다 비싸긴 하지만은요, 멋으로 조금 조금씩 사셔가지고 김치 같은 거 물김치 담을 때도 조금만 넣는다든가 그러면은 김치가 이 물이 흘러나와서요, 아주 연분홍색으로 봄철다운 김치가 물김치가 돼서 재밌어요.
네. 네. 아. 네. <clears throat>
네.
예쁘.
네, 색깔도 좀 이렇게 아주 빨갛고 아주 연분홍, 진분홍이 함께 어울려서 정말 재밌죠?
네. 네.
<laughs> 나는요, 요리를 좋아해서 요리를 시작한 사람이지만은 이렇게 요리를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되면은요, 혼자서 그냥 그냥 웃음이 나오고.
네. 네. 노래도 부르시잖아요.
지금 노래 부르고 싶은데 지금 <laughs> 그저 흥얼거리면서 하면은 뭐 얼마나 요리한다는 즐거움이 큰다, 크다 하는 걸 항상 혼자 느끼면서.
<laughs> 네. 네. 아주 그냥 시원해 보이고 예쁜데요.
네, 아주 봄맞이 요리가 준비가 되는 것 같이 생각이 되죠.
네. 네.
그러면 지금 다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받쳐놓으면 이제 밥이 됐으니까
지금 준비된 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소고기 다진 것을 다진 양념, 불고기 양념으로 해서 볶아놓고요.
네. 네.
푸른색 야채, 껍질콩이라든가 시금치라든가 뭐 쑥갓이라든가 미나리 다 좋아요.
미나리. 네.
자기 즐기는 것을 데쳐서 한 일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서 나물을 무쳤습니다.
네.
레디쉬를 지금 가늘게 채쳤는데 아주 색감이 너무너무 연분홍으로 예뻐요.
네. 네.
다음에 달걀 지단을 얇게 붙여서 그것도 한 삼 센티미터 길이로 가늘게 채쳤어요.
달걀. 네.
김은 살짝 구워서 가위로 잘랐죠. 짧게 이렇게 해가지고요.
네. 말씀만 들어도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. 그래요?
네.
그럼 밥이 됐죠?
네.
밥도 가져와야겠네요.
지금 밥은 되지도 질지도 않게 지어서 뭐 아까 설탕하고 식초하고 네.
네, 오늘 어, 쌀을 세 컵을 했는데요. 세 컵에다가 식초가 네 큰술, 설탕이 두 큰술, 소금이 한 작은술.
네. 네. 아,
그러면 간이 꼭 맞았어요.
뜨거울 때 붓죠?
아, 뜨거울 때 해야만이 밥이 수분을 빨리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.
네. 그래서 놓고 부채질해서
네, 부채질해서 따뜻할 정도만 식으면 됐어요.
네.
지금 우리가 식초 네 숟가락 그렇게 넣는데 하나도 질척한 것이 없잖아요.
네.
이렇게 뜨거운 데 넣었을 땐 이런 상태고, 식은 밥이다 하면 안 되죠.
네. 네.
흡수하지 못하니까 질척하니 아주.
네. 뜨거울 때.
네.
밥을 조금 이렇게 담아서 우리 비빔밥 하듯이 조금 더 비비기가 쉽게끔 좀 넓적한 그릇이 하는 게 좋지요.
네. 네.
조금만 더 담을까요?
네.
맛있어 보이니까 조금 많이 잡시라고.
그러죠.
자,
<laughs> 네.
이제 얹어봐야겠습니다. 제일 먼저 쇠고기를 좀.
소고기 다진 거 양념해서 볶아서 넣고 센 불에서 순식간에 볶아내기 때문에 국물이 안 나오고.
네. 네. 순식간에. 네.
네.
이제 넣는 것은 제가 이렇게 넣겠지만은 또 보시고는 나는 저렇게 하지 말고 좀 이렇게 해보고 싶다.
네. 네.
이렇게 해서 또 다른 방법으로 해봐도 재밌죠.
네. 네.
저는 지금 이렇게 아주 약간 <laughs> 숫자 모양.
약간 S자? <laughs> S코스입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
소고기 볶아서 넣고 또 옆에 푸른색 야채.
네. 네, 푸른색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밥 자체도 간이 좀 꼭 맞습니다.
네.
밥을 그냥 잡수도 아주 맛있게 잡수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 야채나 이 고기도 꼭 간을 맞춰야지 밥이 싱겁겠다 싶어 이거 짜게 하면 안 되지요.
네. 아, 네.
네. 푸른색이니까 노란색을 넣는 것이 꼭 바람직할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짤막짤막해야 이 S자를 만들어도 아주 그 S자가 잘 되지.
네.
길면 이게 잘 안 돼요.
네.
네, 이렇게 해서 노란색 하고 보니까 아, 여기다가 좀 붉은색을 좀 듬뿍 주면은 꼭 색감이 배색이 잘 맞겠구나.
네. 맨날 생선 초밥이든가 김초밥 했는데 오늘은 또 비빔 초밥.
네. 이번에 이쪽에다 뭐 넣을까요?
네.
이러고 보니까 이번에는 까만데 또 까만 거 넣기 못하니까 노란색을 좀 넣는 것이
까만 거? 노란 거? 아. 네. 아, 아주 산뜻한데요.
네, 봄맞이 초밥이에요.
네. 네.
네, 토요일이죠?
그렇죠.
저녁에 이걸 한 그릇씩 받으셔가지고 밥을 잡시 목이 좀 마르니까 시원한 국물이나 좀 준비해서 오늘 아침에 테레비를 봤는데요.
네. 네.
봄맞이 초밥을 했습니다. 이런 대화를 집집마다 나눈다면 얼마나 저희들이 기쁨이 클까요?
<laughs> 그렇죠.
네.
네. 근데 사실 뭘 해 먹을까 잘 생각이 안 나는데요. 이렇게 방송 보시고, 아, 저녁에 저거 해 먹어야 되겠다 이러시는가 봐요.
그러신데요?
예, 슈퍼에 가면 그 재료가 많이 팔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아유. 네. 다행이시네요. 모두 그렇게 저희들이 하시는 걸 이렇게 도와주시니까.
네. 네. 비빔 초밥 또 아주 맛있게, 네, 아주 주말인데 저녁상에 올려도 좋고 또 일요일날 점심 때 올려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됐어요? 네. 네. 저 이것을 잡실 때 저희들이 비빔밥은 많이 휘셨잖아요.
네. 네.
이거는 밥 자체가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요.
아, 이렇게 또 먹어요.
하나하나의 맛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.
한쪽부터 이렇게 비비 잡시고 거기서 김과 계란의 맛, 조금 더 가면 소고기 맛 이러면서 이걸 음미하고 아주 즐거워하며 잡셔야지 받자마자 휙 이렇게 더우면 아우 정말 실망이 클 것 같아요.
음. 아, 네. 네, 네. 또 그렇게 먹는 모습이 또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네.
네, 또 이제 다음 주부터는요, 이제 봄철이니까 고추장, 된장, 간장 맛있게 한정혜 선생님하고 저 담글 테니까 특히 새댁들 꼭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